스맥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식 양봉입니다. 현재 스맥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위와 같이 연이어 하락하며 금일도 주가가 삼 퍼센트 넘게 빠지는 모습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께서 굉장히 걱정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왜냐? 주식에서 일 퍼센트만 하락하여도 체감상은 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이처럼 연이어 하락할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 전략, 즉 목표가, 매수가, 후속주와 앞으로의 스맥의 주가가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전부 다 다뤄드릴 예정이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보기 앞서 왜 스맥의 주가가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업 영역의 확장, 두 번째로 신제품 출시가 있습니다. 먼저 사업 영역의 확장을 살펴보시게 되면 스맥은 원래 금속 가공용 장비를 생산하는 회사였지만 제조업의 현장이 자동화되면서 이에 맞춰서 기계만 생산하지 않고 이러한 공작기계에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하여 생산 라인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개발하여 이제는 로봇, 아이오티 등을 활용하여 공장 전체를 하나의 스마트 시스템으로 바꿔주는 자동화와 스마트 팩토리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위성통신 단말기, 그 다음에 알에프 송수신 장비를 개발하면서 이뿐만 아니라 방송통신, 인프라 장비 업체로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하였습니다. 그럼 현재 스맥 같은 경우는 공작기계, 그 다음에 자동화 및 스마트 팩토리, 마지막으로 방송통신, 인프라 장비까지 얼마나 사업 영역이 확장되었습니까? 이렇게 사업 영역이 확장되었다는 것은 더욱더 많은 매출원을 확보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고, 이러한 기반을 통하여 스맥의 매출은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러한 매출의 상승은 바로 뭐다? 주가 상승에 매우 긍정적인 재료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업 영역의 확장만으로도 스맥의 주가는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신제품인데 해당 내용은 뉴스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를 보시게 되면 바로 어제 스맥이 이엠오 하노버 이천이십오에서 신제품 솔루션을 공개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해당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스맥은 이번 신모델 발표를 통하여 고정밀, 고속, 가공 성능 등을 기반으로 다축 동시 가공과 자동화의 효율을 강화하였다. 그래서 스맥은 이러한 신제품으로 글로벌 무대에 선보이며 앞으로 유럽과 북미를 포함한 선진시장에서 입지를 확대할 전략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렇게 스맥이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시장을 넓히게 된다면 당연하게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수요에 맞춰서 공급해주는 회사가 바로 어디다? 스맥이다. 그렇기 때문에 스맥은 이러한 신제품의 기술력을 해외에서 인정받게 된다면 앞으로 계속해서 더 많은 기업들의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까 마찬가지로 매출이 상승하며 이러한 매출이 주가에 반영된다면 당연하게도 주가는 이와 같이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사업 영역의 확장과 신제품 출시를 통하여 앞으로의 스맥의 주가는 어떻게 된다? 위와 같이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트를 보기 앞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차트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왜 주가가 상승하다가 위와 같이 연이어 하락할까? 그 이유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지수의 하락, 두 번째로 매물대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에 관계없이 지수가 계속해서 빠지며 많은 투자자들이 매수하는 포지션에서 매도하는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매도 물량이 시장으로 많이 쏟아져서 현재 주가가 하락하는 거고, 두 번째는 위 왼쪽에 보이시는 사천오백이십 원에서 사천육백칠십 원 사이에 굉장히 많은 매물이 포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매물이 해당 차트처럼 주가 상승에 있어서 저항 역할을 하며 이러한 저항 역할에 맞춰서 현재 주가가 해당 부분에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아, 현재는 아무런 이유 없이 스맥의 주가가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지수와 한 번 더 상승을 위해서 물량을 소화해 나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이평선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현재 이평선이 연이은 하락에 있어서 정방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방향이 뭐냐? 바로 이평선에서 앞으로의 주가가 우상향한다고 알려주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현재 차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까지도 스맥이 이평선에서 정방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러한 연이은 하락은 일시적인 요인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정방향이 깨지지 않아서 스맥의 주가는 이러한 연이은 하락을 끊어내고 월요일에는 양봉으로 바뀌면서 점차적으로 주가가 턴어라운드하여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연이은 하락의 매수가와 목표가를 정확히 잡으셔야 됩니다. 왜냐? 이게 바로 수익과 연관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는 꼭 집중해서 보셔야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제가 지금부터 스맥의 매수가와 목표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전 왜 주식에 있어서 매수가가 중요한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정확한 매수가와 목표가를 잡아드릴 수 있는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부턴 절대로 졸지 마시고 모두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수가와 목표가 중 왜 매수가가 더 중요하냐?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위험관리 측면입니다. 저점에서 매수하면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손실이 적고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반대로 비싸게 사게 되면 작은 조정에도 불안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같은 가격에 팔더라도 얼마에 샀는지에 따라 수익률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즉 싸게 살수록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 이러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는 잘 아시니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삼성전자의 차트를 예시로 들고 왔습니다. 해당 차트를 보시면 캔들 아래 이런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텐데 바로 이게 무엇이냐? 제가 설정한 매수 타점입니다. 다른 말로는 세력들의 매집 신호라고도 하며 이러한 신호는 단순한 표시가 아니라 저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적 지표, 수급 패턴, 체결 강도 등을 분석하여 만들었으며 가장 확실한 매수 타점만 자동으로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중요한 건 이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하면 당일에서 최대 오 일 안에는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럼 또 어디까지 올라가나요? 세력들의 매도 타점인 이 검정색 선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 검정색 선은 바로 세력들의 목표 타점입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했으면 당연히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목표가가 있는데 그거를 나타내는 게 바로 무엇이다? 이 검정색 선이다. 그럼 이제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가 뜬 날, 즉 매수 신호가 뜬 날 매수하여 이날 사 퍼센트, 이날 삼 퍼센트, 이날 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상승하며 위에 보시는 검정색 선, 즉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를 이용하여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목표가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도 적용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시노펙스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차트 내에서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 즉 매수 신호가 뜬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 어떻습니까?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상승, 뜨고 상승, 뜨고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가 만든 이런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는 어떠한 종목에 관계없이, 즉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것이 아닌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특정 구간에서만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왜냐? 제가 거래량, 체결 강도, 수급 패턴을 종합해서 만든 신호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가, 목표가, 즉 타점을 문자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저희 채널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이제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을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가 바로 제 전화번호니까 먼저 제 번호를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 저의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을 또 그대로 좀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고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스맥의 매수를 고민하시면서 차트를 관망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추가 매수와 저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 위하여 제가 스맥의 매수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의 매수가는 사천삼백육십 원 부근입니다. 해당 가격은 차트 내 바로 이 부근인데 먼저 위와 같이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동반한 매집봉의 중간봉 가격이 사천삼백육십 원이고 최근 위와 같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횡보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저항과 지지를 많이 받은 자리가 사천삼백육십 원이기 때문에 매수가를 이와 같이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바라보는 스맥의 단기적인 매도가, 즉 중간 목표가는 오천백 원입니다. 해당 가격은 차트 내 바로 이 파란색 선인데 어떻습니까? 최근 위와 같이 주가가 상승하려다가 저항을 맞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차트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위와 같이 오천육백칠십사 번이라는 스맥의 신고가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상승하려다가 굉장히 여러 번 저항을 맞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 아, 현재 오천백 원이라는 가격 부근에는 매우 강력한 저항이 존재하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스맥의 주가가 상승 추세에 힘입어서 상승하더라도 이 오천백 원이라는 강력한 저항에 한 번 더 가로막혀 횡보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오천백 원을 중간 목표가로 설정하였습니다. 이처럼 저희들은 매수가에 매수하여 목표가까지 도달하기를 기다렸다가 매도하는 것이 아닌 해당 차트 내에서 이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계단형의 상승에 있어서 저점에서 매수, 상승 시 고점에서 매도, 또 횡보하는 과정에서 눌림목의 바닥이 확인되면 매수, 또 상승 시 고점에서 매도, 이러한 계단형의 상승에 있어서 수익을 한 번만 먹는 것이 아니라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점차적으로 증가시켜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수익을 내고 싶지만 직장생활이 바빠서 하루 종일 차트를 보실 수 없는 분, 그리고 차트를 보시지만 어디가 고점이고 어디가 눌림목의 바닥인지 판별하기 어려우신 분, 즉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하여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하여 여러분들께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타점을 받기 위해선 그냥 여러분들께선 저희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이처럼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셨다면 위에 보이시는 게 바로 제 전화번호인데, 여러분들께선 가장 먼저 제 전화번호를 저장해 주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시면 타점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이처럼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제 번호를 저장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냐? 과거 저의 번-, 전화번호를 저장 안 하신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이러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좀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저의 이러한 공유 문자가 스팸인 줄 알고 차단하여 저에게 못 받으셨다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불상사를 겪지 말라고 제가 가장 먼저 위에 보시는 제 번호를 저장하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이처럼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하여 제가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다가 스맥의 타점이 뜨면, 즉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타점을 공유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고 이러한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제가 분석 중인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즉 단타 종목을 장 시작 전 여러분들에게 한 개에서 두 개 매일매일 발굴하여 전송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단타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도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번엔 단이라고 보내시면 아, 이분께서는 단타 종목이 궁금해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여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전 이러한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타점과 단타 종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며 향후 금전적인 요구나 어디 유료방에 가입하라는 등의 요구는 절대로 없으니 궁금하신 분들께선 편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 뭐다? 스맥은 현재 금속 가공용 장비를 생산하는 회사에서 스마트 팩토리, 그 다음에 방송통신, 인프라 장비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하였다. 이렇게 사업 영역이 확장되었다는 것은 더욱더 많은 매출처를 확보하며 이러한 매출처의 확보는 매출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두 번째로 현재 스맥의 차트에서 이평선을 봤을 때 앞으로의 주가가 우상향한다고 알려주는 긍정적인 신호인 정방향이 아직 깨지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은 단기적인 일시적 조정일 뿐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이러한 하락을 끊어내고 턴어라운드하여 주가가 아주 가파르게 상승하며 앞으로 계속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